네, 안녕하세요. 크루즈 여행가 로멕입니다. 자, 오늘 네 번째 날 아침이 됐고요. 자, 오늘 기온이 이십사 도. 네. 그 다음에 여섯 시 이십오 분에 해가 뜨고 이십구 분에 해가 집니다. 네. 뭐 여기는 일반적인 내용들 나와 있고요. 오늘 하이라이트, 이거는 뭐 뒤에서 일정을 보면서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곱 시부터 활동 시작하죠. Morning stretch. 제가 이제 여섯 시에서 한 일곱 시 정도까지 걸은 다음에 요거 한번 참여해 볼까 합니다, 오늘은. 그 다음에 아홉 시, 네, 쭉쭉 요가 뭐 이런 거 쭉쭉쭉 있다가, 네, 아홉 시에 morning trivia가 있죠. 요거 참여할 거고, 그 다음에 오리가미는 튤립이네요. 아, 어제는 지갑을 만들었는데. 근데 열 시에 컵케이크 demonstration이 있어요. 근데 컵케이크는 솔직히 좀 재미는 좀 별로 없습니다만, 오리가미 하다가 컵케이크 가든지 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 대 삼 축구. 예. 아, 제가 축구를 잘 못해요. 보는 건 엄청 좋아하지만. 그리고 블랙잭 토너먼트 있고, 뭐 요 정도 오전은, 네, 해서 끝나게 되고요. 오후에는, 네, African country에 대한, 예, 또 trivia가 있습니다. Atrium에서. 그 다음에 sexy leg contest 하네요. <laughs> Trivia 하고 일로 올라가서 보겠습니다. 왜냐면 Mister Sexy Leg는, 예, 미스터라 별로 제가 안 좋아합니다. <laughs> 그리고, 음, 마, margarita tasting 돈, 아, progressive trivia가 한 시 십오 분에 있네요. 그러면, 예, 음, 밥 먹을 시간이 애매하겠는데, 예, 여기에서 여기 사이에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왠지. 아무튼, 네, 그 다음에 shuffleboard 토너먼트도 있고요. 그 다음에 Future Cruise, Future Cruise presentation. 요게 더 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저번에도 이 아프리카 크루즈를 Future Cruise presentation에서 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가봐야겠다 생각해서 있었는데 결국은 왔죠. 네. 그 다음에 line dance class가 있고, 이건 못 가겠죠? 그 다음에 네, satellite poker tournament가 있네요. 네, 뭐 두 시 이런 게 있고요. 또 계속 두 시입니다. 두 시 때. 네. 오아시스 full, pool deck에서 이제 또 좋은 음악들이 나올 거고, 빙고 또 카드 세일 하네요. 네, 그 다음에, 네, 쭉쭉쭉쭉쭉쭉. 네, 네 시 십오 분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네, Knowledge music trivia인데, 야, music trivia는 제가 제일 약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Solo Traveler 미팅 다섯 시 반 이렇게 있고, 이제 저녁 시간으로 넘어가서 뭐 쭉 뭐 이제 음악들하고 이런 거 나오다가 오늘 알렉스 크로우라는, 예, Real Mentalist라는 쇼를 합니다. 요런 내용이에요. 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영상으로 이렇게, 네, 안내를, 네, 신상, 신문에 나와 있는 안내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고서 감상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Majority Rule 게임쇼, 요것도 재밌는 거예요. 네, 요것도 영상을 담아보도록 할 거고요. 네, 알렉스 크로우 두 번째 공연, 가라오케. 아이고, 알람이 울립니다. <laughs> 네, 여섯 시가 됐단 얘기죠. 그 다음에 뭐 가라오케 있고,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또 칠십 년대 디스코 파티가 있고, 쭉쭉쭉 블리스 라운지에서 late night 파티까지 이어지는 오늘의 일정이 되겠습니다. 저는 올라가서 걷도록 할게요. 네, 오늘 이제 Sea Day죠. 두 번째 맞는 Sea Day고, 예, 오늘도 예, 어제랑은 다르게 네, 칠 층으로 왔습니다. 네. 자, 어제 밥을 먹고 와서 누웠어요. 잠깐 쉬려고 한 십, 한 삼십 분 정도 시간이 남아서, 예, versus 게임에서, 네, 참여를 해보려고 제가 딱 삼십 분간 모닝, 네, 딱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잠시 방에 누웠는데, 아씨, 눈 뜨니까 한 두 시 된 거예요. 아, 그래서 어제 밤 일정은 다 날려버렸습니다. 예, 피곤했었나 봐요. 근데 아직도 뭐 시차 적응이나 그런 게 백 퍼센트 되진 않았어요. 예, 그리고 어제는 차만 탔는데 거의, 예, 어제는 이만 보도 안 걸었거든요. 아, 아무튼 피곤했나 봅니다. 그래서 그냥 뻗어버렸어요. 에휴. 자, 어제는 이제 나미비아 갔었죠. 아, 제가 생각했던 나미비아 백 퍼센트를 다 보진 못했지만, 네. 어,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진짜 그 비자, 네, 꽤 돈 많이 들였죠. 한 다 해서 한 이십만 원 들었거든요. 네. 그 비자만. <laughs> 그리고 어제 투어가 또 백 불이 좀 넘었으니까 한 삼십 몇만 원짜리, 예. <laughs> 방문하기에 삼십 몇만 원짜리, 삼십 몇만 원을 투자를 했는데, 아, 어차피 뭐 제가 언제 또 나미비아로 오겠습니까? 그리고 너무 좋았어요. 예, 생각보다.
어, 그렇게 돈이 아깝지가 않습니다. 네, 잘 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그냥 케이프타운에서, 네, 그냥 머물렀다, 어, 영사관 가서 비자를 안 만들었다 하면 배에서도 물론 재밌었겠지만, 아, 이 새로운 경험을 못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아프리카 크루즈를 남아공에서 타시면은 이 나미비아를 가는 게 많아요. 뭐 일주일짜리라든 열흘짜리든. 네, 물론 남아공의 동부해안 쪽, 뭐 포트 엘리자베스하고 더반하고 뭐 이런데, 또 어떤 또 비치 뭐, 네, 베이 뭐 이런데 가는 데가 있는데, 왈비스 베이는 되게 많이 갑니다. 네, 나미비아를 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조금, 어, 케이프타운이나 이런데 미리 도착하셔서, 네, 한 삼 일, 이틀, 삼 일, 최소한 이틀 저처럼 이 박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뭐 아침, 비행기가 아침에 떨어진다 그러면은 뭐 크게 문제는 없는데, 저처럼 뭐 비행기가 오후에 떨어진다, 이 박은 해야 이 나미비아 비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예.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어제도 이제 영상에는 못 담았지만, 예, 비자, 예, 체크 때문에 그 이제 여기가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 보내, 보여드렸듯이 뭐 유럽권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이런 데는, 예, 무비자예요. 하지만 한국이라든지 어디라든지 어디 뭐 되게 많은 곳에서 비자가 없으면은, 예, 여행을 못하게 돼 있죠. 그래서 비자를 만들어야 되는 국가들이 많아요. 예. 아무튼 <clears throat> 좀 미리 한국 분들이니까 <laughs> 저희 채널에서 보시는 분들은, 예, 나미비아가 만약 기항지에 있다, 예, 그러시면 미리 케이프타운 도착하셔서, 예, 제가 이용했던 뭐 점프 아프리카 투어도 괜찮고 뭐 다른 또 투어, 어, 여행사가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아는 데는 거기밖에 없기 때문에 거기만 말씀드리는데 <clears throat> 꼭, 예, 나미비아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냥 새로운 지구가 아닌 것 같은 <laughs> 그리고 사막이긴 하지만 약간 중동 쪽의 사막하고는 약간 다른 그런 느낌의, 예, 그런 것들을 볼 수 있고요. 예, 무엇보다도 이, 예, 제가 신청했던, 선택했던 프로그램에는, 예, 아프리카 현지인들 모습들을 가까이서 진짜 볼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꼭 추천하는 바입니다. 자, 이제 오늘하고 내일이 Sea Day예요. 예. 아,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Sea Day죠. 간혹 이제 이, 이런 분들이 계시죠. 근데 Sea Day, 뭐 대서양 횡단, 태평양 횡단 하면, 아, 너무 Sea Day가 많은 거 아닙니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저는 저는 Sea Day가 좋습니다. <laughs> 예, 물론 기항지, 새로운 기항지 가고 노는 것도 좋지만 그것도 좋고, 네, Sea Day도 좋고, 예, Sea Day가 진짜 친구들을 많이 사귈 수 있는 기회 중에 하나예요. 예, 저 이미 이제 여기 제임스라고 크루즈 스텝 있잖아요. 예, activity 팀에 그 친구하고도 어제 같이 지갑 만들면서, 지갑 만드는데 어제 열 명도 안 왔어. 다섯 명? 예. 그 친구랑 나란히 앉아서 얘기를 하는데, 지난 스피리토에서 만났던 우리 다른 필리핀 친구들이 있어요. 직원들. 그래서 야, 너 키코 알아? 그러니까 키코도 안다 그러고, 얼 안, 아니야. 그러니까 얼도 안 돼요. 얼하고는 지금도 같이 연락하고 막 한대요. 그러니까 막, 예, 좋은 거죠. 그래 얼한테 막 메시지 보내겠다, 나 봤다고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바느질도 하면서 <laughs> 예, 어제 예, art and craft, 예, 를 했죠. 뭐 그렇고 우리 남아공 요하네스버그에 사는 부부도 되게 자주 마주치고요. 지난 크루즈에서 만났던 예, 데이빗 아빠랑 왔더라고요. 아빠랑. 예, 아빠도 소개시켜주고 어제 투어를 하는데도 같은 버스는 아니었지만 같은 코스로 옆 버스를 타고서 같이, 예, 투어를 했어요. 그래서 데이빗하고도 또 원래 스피리토에서도 말은 그렇게 많이 안 했습니다만, 야, 데이빗하고는 제가 뭐 데이빗이라는 사람하고 인연이 좀 있나 봐요. 저는 캐나다의 데이, 우리 데이빗, 아, 너무 보고 싶어요. 지금 예, 자네라고 결혼해서 딸까지 낳아서 딸이 한, 한 네다섯 살 됐는데도 못 봤죠. 육 년 전에 봤으니까. 그렇고 이 텍사스에 사는 데이빗은 예, 군인 출신이죠. 미군 출신인데, 아, 아무튼 줄리 누나하고 예, 별로 이렇게 사이가 안 좋아서 <laughs> 아, 줄리 누나가 계속 도망 다녔어요. 예, 제 느끼하다고 막. 예. 근데 저는 이제 줄리 누나랑 계속 붙어 다녔으니까 스피리도에서. 예. 근데 이제 데이빗은 하와이 이제 호놀룰루에서 내렸을 때도 마지막 미주리호 투어에도 같이 있었고, 그 버스 타고 예, 시내 drop off를 했거든요. 근데 거의 비슷한 곳에 drop을 했단 말이죠. 그러고서 이제 안 볼 줄 알았는데 여기서 또 보게 된 거죠. 그래서 줄리 누나한테 사진 보냈더니 누나, 누나가 예, 며칠짜리 크루즈냐고 이십일 박짜리라고 하니까 예, 눈물의 표시를 보내줬습니다. <laughs> 잘 즐기라고. <laughs> 근데 뭐 데이빗과 저는 뭐 다른 감정이, 악감정도 없고 뭐 좋은 감정 뭐 이런 것도 크게는 없어서 괜찮은데, 그냥 줄리 누나가 싫어해서 예, 저도 당시에 조금 예, 눈치가 보여서 멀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예. 아무튼 그렇고요. 예.
저는 그렇게 사람들을, 네, 만날 수 있는 곳이 크루즈입니다. 네. 데이빗도 보니까 착하더라고요. 네, 아빠한테 잘하더라고요. 네. <laughs> 자, 이제 계속해서, 네, Sea Day 되면 이제 아프리카 얘기를 제가 하기로 했죠. 네. 자, 이제 아프리카 역사를 간략하게 한번 짚어볼까 합니다. 뭐냐면, 이제 아프리카 땅이 언제 만들어졌냐면, 약 오억 오천만 년 전에요. 오억 오천만 년 전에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인류는 약 사백만 년 전에 출현했죠. 예. 그래서 제가 또 남아공에서 최초의 그 오스트랄로피테쿠스의 화석을 발견했대요. 근데 얘네들이, 예, 아프리카에 살았나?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예, 아무튼 그게 현생 인류의 조상이죠, 조상. 예, 근데 이제, 어, 이후 케냐에서 제일 유명한 그 화석이 있어요. 사람 화석. 루시라는 여자 화석인데 그게 발견되면서, 어, 대부분의 설은 동아프리카가 인류의 기원이다. 그러니까 동아프리카에 케냐하고 뭐 이쪽 있어요. 그쪽에 협곡지대가 있습니다. 엄청 긴 협곡. 몇천 킬로미터에. 그쪽에서 인류가 기원했다라는 설이 가장 유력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탄자니아에서 백칠십오만 년 전에 화석을 발견했대요. 예, 호모 하빌리스라고 하고요. 얘네들은 손가락이 발달했고 고기를 먹었던 흔적들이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어요. 화석만 보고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예, 대단하죠. 고고학자들하고 뭐 이런 사람들은. 생물학자들. 뼈만 보고도 알아요, 얘가 뭔지. 예, 저는 뭔 뼈인지도 모르겠죠, 봐도. <laughs> 예, 아무튼 그랬고요. 예, 이제 우리가 각, 좀 들어봤을 만한 호모 에렉투스라고 있는데 얘네들은 직립보행하고 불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지금 원숭이도 불을 못 사용하지 못하죠. 원숭이랑 비교하면 그러나 침팬지랑, 예, 불을 사용하지 못해요. 직립보행을 할 겁니다. 근데 그게 메인은 아니죠. 예. 교육을 시키거나 원숭이도 아니면 침팬지 같은 애들, 고릴라 같은 애들 직립, 직립보행을 하는데, 예, 뭐 사람처럼 이렇게 직립보행을 하는 건 아니죠. 아무튼 직립보행을 했답니다. 자, 이제 우리의 직접적인 조상이 누구냐? 누구나도 알고 있듯이 호모 사피엔스입니다. 호모 사피엔스가 인류의 직접적인 조상인데 이 십만 년 전부터 얘네들이 다른 대륙으로 이동을 했대요. 예, 다른 대륙이라고 하면 붙어있는 데 아니면 배 타고 갈 수 있는 데가 제일 가까운 데가 어딥니까? 물론 유럽이 될 수도 있겠지만 유럽은 사하라 사막을 넘어야 되잖아요. 아마 쉽지 않았을 거란 말이죠. 예. 얘들이 어디로 가냐? 이집트라든지 이 소말리아, 예, 그 아덴만 쪽, 예, 홍해를 건너서 이렇게 건너갔다든지 아마 그러면서 중동으로 처음 넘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십만 년 전부터 그렇고요. 그 다음 사만 년 전부터 유럽으로 이동했대요. 그러니까 아프리카, 중동, 유럽 이런 식으로 갔고, 또 중동에서 또 아시아로 또 갔겠죠. 네. 근데 유럽에는 사만 년 전에 이미 네안데르탈인이라고 있었답니다. 공존했는데 삼만 년 전에 네, 호모사피엔스한테 밀려버리죠. 네, 그래서 네안데르탈인은 멸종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만 오천 년 전에서 이만 년 전, 그때가 이제 빙하기인가 봐요. 아메리카로 이동했는데 아시아까지 갔던 애들이 그 쿠릴 열도 이쪽, <coughs> 캄차카반도 이쪽 지나서 예, 그쪽 알래스카로 이렇게 쫙 넘어갔다는 설도 있고, 아니면 뭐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쪽으로 이동했답니다. 이만 년 전, 일만 오천 년 전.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은 아니고요. 네, 그 중간에 약 사만 년 전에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가 등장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후기 구석기 시대, 구석기 시대죠, 이때가. 크로마뇽인의 동굴벽화, 뭐 이런 것들도 볼 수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뭐 구석기, 신석기 시대의 네, 유적들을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때쯤이면 네, 한 만 오천 년, 이만 년, 삼만 년, 사만 년 전 요쯤 되면은 아마 전 세계적으로 네, 이 호모 사피엔스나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들이 이동을 했지 않았나 이렇게 추정을 한다고 합니다. 모르겠습니다, 저는. 네, 그렇다고 하니까 그런 거죠. <laughs> 네. 이후 이제 기원전 팔천 년경 신석기 시대가 시작되면서 네, 뭐가 달라졌을까요? 신석기를 쓰면서 이제 사 대 문명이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곧 사 대 문명이 발전했다는 거는 인류가 농사를 지었다는 얘기고요. 터를 잡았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부족, 국가 같은 게 탄생하는 기초가 됐다는 거죠. 사 대 문명 어딥니까? 메소포타미아 문명, 황하 문명, 인더스 문명, 또 뭐더라? 나, 나일 문명 이렇게 돼 있죠? <laughs> 아이고, 네, 떨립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trivia에 나온다는 거죠. 네. 자, 사 대 문명 시작했고요. 인류 첫 문명은 어디냐? 역시나 나일강입니다. 나일강. 네, 나일강 문명이, 네, 나일강이 이제 육천육백칠십일 킬로미터래요. 세계에서 두 번째로 긴 강이 나일강. 제일 긴 강은 어디요? 제가 알기로 아마존입니다. 네, 근데 거기서는 문명이 발전하진 않았고요. 네, 문명은 나일강이 첫 번째. 네, 그리고 기원전 삼천백 년경부터 이집트의 원왕조가 시작됐대요. 네, 그 전에 선왕조라고도 있었대요. 네, 나일 문명은 예, 이게 사하라 사막이라는 지리적 여건 때문에 이 남쪽으로 영향을 끼치지 못해요. 아프리카 대륙의 남쪽으로. 그랬으면은 아마 세계 역사가 많이 바뀌었겠죠. 근데 이 문명은, 예, 이집트하고 붙어있는 데가 어디입니까? 그 시나이 반도 지나서 다 중동 쪽이란 말이죠. 예. 그쪽에만 영향을 끼쳤다고 해요. 물론 이집트에서 밑에 뭐 에티오피아라든지 그런 데도 약간의 영향을 미치긴 했지만 그쪽보다는 주로 영향을 끼쳤던 데가, 네, 그쪽 어디입니까? 중동 쪽. 네. 그래서 중동에서 오리엔트 문명이 발달하게 되죠. 네. 아무튼 네, 이집트 왕조는 결국 문명을 전해준 페르시아한테 기원전 오백이십오 년에 멸망을 하게 됩니다. 네. 아무튼 그렇고요. 또 이제 세계사적으로 봤을 때 어떤 일이 있었냐? 기원전 삼백삼십사 년에 알렉산더가 이제 그 페르시아를 정복해버리죠. 세계를 정복하죠. 네. 기원전 삼백오 년에 프톨레마이오스 왕조. 네. 이제 이거, 요게 이제 그리스의 혈통이고, 요게 이제 나중에 로마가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알렉산더 사후에, 예, 나뉘게 되죠. 예. 그 중에 유럽 쪽, 이 프톨레마이오스 왕조고요. 아무튼 이거는 뭐 아프리카사는 아니고, 근데 아프리카 북부사의 일부죠. 예, 로마가 지중해를 내해로 삼아서 튀니지, 뭐 모로코, 알제리, 이집트 이런 데까지 로마 제국의 영토였으니까, 예, 로마 제국도 아프리카 역사하고는 연관이 좀 어느 정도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그렇고요. 기원전 천 년에서 팔백 년 무렵, 예, 콩고 지역의 반투족이라는 데 애들이 있대요. 있었대요. 예, 남아프리카와 동아프리로 이동을 했대요. 아, 아, 이집트를 봤을, 아, 이집트를, 아프리카를 봤을 때. 예. 방금 전까지는 이제 세계적인 흐름을 말씀드렸고, 아프리카 내에서의 흐름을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기원전 천 년경, 팔백 년경부터 남쪽으로 이동을 했다고 하고요. 십칠 세기까지도 이동을 했대요. 그러니까 뭐 세계 최장기 민족 이동이죠. 예, 예. 그것도 예, 아주 큰 전쟁 없이 평화적으로. 자, 이제 뭐 민족 이동 하면 뭐 우리가 제일 많이 들었던 거는 게르만족의 대이동 뭐 이런 거. 근데 이게 다 순차적인 거잖아요. 이 동쪽 아시아 쪽에서 뭐 훈족이라든지, 예, 이런 유목민족들, 기마민족들 얘네들이 확장이 되면서 게르만족이 이동을 하면서 막 다 쓸려 나가는 거죠. 다 순차적으로. 예. 그래서 훈족들은 자리 잡은 게 헝가리, 예. 그 다음에 뭐 투르크족 같은 데 터키 막 이런 데에 다 다 뿌리의 근원이 다 이제 아시아 쪽이란 말이죠. 이쪽은. 그 정도로 민족 이동을 하는데 뭐 평화적으로 하지 않았는데 아프리카는 그 이동을 기원전부터 십칠 세기까지 진짜 천천히 인류가, 예, 누굽니까? 예, 고대 인류가 몇만 년에 걸쳐서 천천히 이동하면서 영역을 확장했던 것처럼 그렇게 이동을 했다는 거죠. 십칠 세기까지면 와, 거의 노예 무역 시대까지 민족들이 이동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아무튼 뭐 그렇게 오늘은, 예, 아프리카의 역사에 거의 초창기 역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예, 재밌나요? 제가 뭐 역사학자도 아니고, 예, 대충 주워 들은 거, 예, 이렇게 정리를 해서 갖고 온 거라 당연히, 당연히 틀릴 수도 있고, 예, 말도 안 되는 얘기일 수도 있는, 있다는 걸 제가 모닝 Preview 할 때마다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래도 제가 꾸준히, 예, 이렇게 아침, 예, 프리뷰를 하는 이유가, 예, 그래도 뭔가를 알고 여행을 가는 거랑 아무것도 모르고 여행하는 거랑은 너무나도 큰 차이가 있기 때문이에요. 예. 그리고 뭐 많지는 않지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크루즈를 타실 분들, 아니면은 저처럼 요 아프리카 크루즈를 타실 분들, 그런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시면 이 시리즈, 예, 제가 뭐 한 번 여행할 때마다 거의 백 편의 영상을 제작을 하죠. 보시면서, 예, 좀, 예, 그래도 한두 개는, 예, 기억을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모닝 프리뷰를 이렇게 뭐 다양한 얘기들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저도 다시 공부하는 거죠. 또 공부하는 거고. 그러니까 저에게도 도움이 되는 거고, 새로 이제 여행을 하시게 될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전자가 더 큽니다. <laughs> 제가 공부하고 싶어서. 근데 저만 알고 있기에는, 네, 좀, 네, 그래도 여러분들, 다른 분들도 여행 가시기 전에 아셨으면 좋겠다 마음에서, 또 저도 이 영상을 나중에 힘없고 늙고 지쳤을 때, 여행을 못 다닐 때 나중에 돌려볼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옛날, 아, 내가 그때 한 삼십 년 전에, 예, 이때 그 노르웨이전 더노에서 이렇게, 아, 아프리카 횡단 크루즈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었구나 라는 것을, 예, 제, 예, 목소리, 삼십 년 전의 목소리야 <laughs> 이런 걸 들으면서 추억을 곱씹을 수도 있고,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저에게서는 이 영상이 수익이 되지 않습니다. 구독자 <laughs> 만 명도 안 되고 영상 하나마다 뭐 많아봐야 뭐 이백 뷰, 삼백 뷰 <laughs> 이건 돈이 안 돼요. 근데도 꾸준히 올리는 이유가 어, 저 가장 진짜 첫 번째는 어, 그겁니다. 어, 그래도 이 크루즈에 대한 지식, 기항지에 대한 저 정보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그런 걸 공유하고자 하는 마음이 제일 큰 거고요. 첫 번째. 두 번째는 진짜 저희 이 여행 일상들 이런 거를 거의 남김없이 네, 기록하고 싶어서 그래요. 네, 옛날에는 일기 쓰면서 되게 네, 글로만 표현했기 때문에 어렵잖아요. 사진이나 이런 것도 뭐 네, 대부분 다 영상으로 남기는 이유가 네, 그냥 제 영상 일기입니다. 여행 일기. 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거고, 조금이나마 여러분들 크루즈 여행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저는 계속 또 걷다가 네, 오늘은 모닝 스트레치 하러 조금 일찍 피트니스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네, 그 나미비아에서 네, 앙골라로 가는 네, 아프리카 서부 해안 대서양 남단 쪽이죠. 그래서 크루즈 여행가 로멕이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튤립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쁜가요? <laughs> 잘 만들었죠? 이렇게 두 개의 튤립입니다.